자, 21번을 보시죠. 이걸 읽으면서 넘어갈게요. 용접부 형상에 따른 필릿 용접의 종류, 연속 필릿, 단속 필릿, 단속 지그재그 필릿. 필릿 용접이 뭐야? 이게 필릿이잖아요. 이게 필릿 용접이잖아. 연속 필릿은 쭉 쏘는 게 연속 필릿이고, 단속은 쐈다 멈췄다, 쐈다 멈췄다, 쐈다 멈췄다, 쐈다 멈췄다 이러면서 쓰는 게 단속 필릿이야. 다음에 단속 지그재그는 뭐야? 단속 지그재그는 어떻게 돼? 단속은 지그재그, 단속 지그재그 끝, 단속 지그재그 끝, 단속 지그재그 끝. 이게 단속 지그재그. 필렛 용접도. 알겠습니까? 그걸 이기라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걸 이제 보니까 이렇게 필렛 용접이 어떤 건지 알으니까 이렇게 세워서 하는 게 필렛 용접이니까 이렇게 보는 게 백문이 불여일견이라. 그죠? 백문이 불여일견. 그죠? 한 번 듣는 것보다 보는 것이 100번 낫다는 뜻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어떻든 보는 게 어떻든 좋다. 그래서 제가 이것저것 많이 챙겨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금. 용접은 또 봐야 되니까. 자, 다음에 22. 납땜의 종류. 22. 납땜의 종류인데, 종류는 일단 알아두셔야 돼요, 종류. 내용은 잘 안 나오지만, 노유담 가인저야. 노유담 가인저. 노유담 가인저. 노내 납땜. 노내 납땜. 유도 가열. 다음에 담금 납땜. 가스 납땜, 인두 납땜, 저항 납땜 있어요. 여기서 나오는 게 뭐냐면 고주파 전류를 이용해서 용접하는 거. 요게 나와. 요거 고주파 전류. 한번 딱 나왔어. 내용으로. 유도가열 납땜. 자, 1번에 보면 유도가열 납땜. 땜납과 용제를 삽입한 틈을 고주파 전류를 이용하여 가열하는 납땜법. 나머지 한번 읽어보세요. 저항 납땜. 납땜할 이음부에 용제를 바르고 납땜제를 삽입하여 저항, 저항, 저항. 이런 건 안 나오지. 답이 다 있으니까. 안 나오겠지, 당연히. 그죠? 저항, 저항이니까. 담금 납땜. 이음면에 땜납을 삽입하여 미리 가열된 염료에 침지하여 가열하는 방법. 노내 납땜. 전열이나 불꽃 등으로 가열된 노내에서 납땜하는 방법. 그러니까 안 나와, 내용은. 내용이 나올 건 뭐만 있어? 요것만 있어. 그러니까 고주파 전류만 알으면 돼. 유도가열 납땜, 고주파 전류. 그러면 맞힐 수가 있습니다. 딴 거는 안 나올 거예요, 내용이. 자, 다음에 23번. 다음에 용접 잔류응력 제거법. 용접 잔류응력 제거법.
노국기가 피서지에서 저항을 했어. 그지? 노국기가 피서지에서 저항을 했다고. 노국기 피저 이렇게 암기하시면 돼요. 노국기 피저. 오케이? 이렇게. 논의 풀림법. 논의 풀림법은 제품 전체를 집어넣어서 풀림을 하는 거야. 아까 풀림 뭐라 그랬어? 풀간에 가공응력 및 내부응력 제거하는 거. 국부 풀림법. 국부 풀림법은 제품이 너무 커가지고 일부분만 넣어가지고 풀림하는 거야. 너무 크니까 거기에다 일부분만 넣어서 풀림하는 걸 국부 풀림법이라고 해. 내용이 그거 써 있는 거야 지금. 내용은 뭐 거기 있으니까 여러분들 책에. 기계적 응력 완화법. 자, 기계적 응력 완화법을 봅시다. 거기 보면 잔류응력인 제품에 하중을 주어 용접부에 약간의 소성 변형을 일으킨 다음 하중을 제거하는 방법. 자, 이게 용접을 했어. 자, 이거 용접을 했어. 그죠? 그럼 얘가 변형이 생겨. 이렇게 변형이 이렇게 용접하면 이렇게 위쪽으로 와. 얘도 조금 위로 올라왔죠. 여기다가 무거운 걸 이렇게 집어 올려놓는 거야. 이렇게 무거운 걸 올려놓게 되면 어떻게 돼? 얘가 이렇게 어느 정도 펴지겠죠? 어? 어느 정도 펴지면 이렇게 올려놨다가 펴지면 얘를 갖다 제거를 해주는 거야. 이렇게 제거를 해주면 어떻게 된다고? 거기에 어? 기계용량법이 조금 얘가 어느 정도 하중을 제거해주면 조금 펴진다는 거야. 쉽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응력을 받아서 조금 휘어지면 무거운 물건을 올려놔서 얘를 갖다가 어느 정도 펴지면 얘를 제거하게 되면 어느 정도 얘가 제거가 된다. 응력이 생긴 게 그게 이제 뭐냐면 기계적 응력 완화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보면 잔류 있는 제품에 하중을 주어 용접부에 약간의 소성 변형을 일으킨 다음 하중을 제거하는 방법. 이게 이제 기계적 응력 완화법이야. 요것도 이제 시험의 내용으로도 한번 나왔던 겁니다. 그 다음에 그 피닝법은 뭐냐면 어딨어? 피닝법. 얘가 용접을 했어. 용접을 했는데 휘었어. 그럼 망치로 이쪽이 휘었잖아. 뒤집어서 땅 땅 땅 땅 땅 땅 때려서 피는 거야. 그게 피닝법이야. 그러니까 용접 부분을 맨 위에 해머로서 용접부를 연속적으로 때려 용접 표면에 소성 변형을 주는 소성 변형 변하는 거죠. 소성 변형이라는 것은 그죠? 땅땅땅땅 때리면 어떻게 이렇게 펴지겠지. 그게 그 변형이야. 소성 변형. 소성 변형을 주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피닝법이라고 한다. 피닝법. 그 내용 거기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돼요.
햄머 나오면 pinning법이야. 햄머 나오면 pinning법. 잔류응력 나오면 기계응력 완화법. 그죠? 제품 전체 나오면 논의 풀림법. 국부적인 거 나오면 국부 풀림법. 제품 일부분 나오면 국부 풀림법. 저온응력 완화법. 그러니까 요 세 개가 가장 많이 나와.